2018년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해서 주님 앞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김중곤 목사님은 오늘 읽은 본문인 시편 23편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크리스찬이면 누구나 주기도문처럼 외우는 영혼의 시, 만인의 시, 영원한 시 중의 시라고 말씀하시면서 결혼식 때 혹은 장례식 때 언제 어디서 하루에 100번을 되새겨도 밤에는 달 같은 시이고 낮에는 태양 같은 시가 바로 이 시편 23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다윗의 신앙 고백과 같은 말씀이고 또 이 말씀은 믿음 안에서 사는 많은 성도들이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시편이 150편이 있는데 아마 이 가운데서 제일 좋아하는 시가 시편 23편일 것입니다. 여기에서 다윗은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목자시고 자신은 하나님의 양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그의 삶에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부족함 없는 삶, 만족한 삶을 살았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이 말씀이 이 새해에 여러분의 영적인 갈증을 해소하고 또 이 말씀대로 살아서 다윗이 받았던 그 은혜와 축복을 여러분도 받고 살아가는 그런 새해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윗과 하나님의 관계는 목자와 양의 관계였습니다. 다윗은 좋은 목자를 만났습니다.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의 생애를 성경을 통해서 보면 양들이 살던 광야보다도 다윗은 더 거칠고 험한 인생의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험한 인생의 광야에서도 그는 좋은 목자를 만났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니 인생의 광야가 아무리 거칠고 험해도 문제가 없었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오늘 이 본문인 시편 23편은 다윗이 이렇게 거칠고 험한 인생을 살면서 터득한 체험적인 고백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살면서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저는 이 시간에 여호와 그는 나의 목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다윗이 어떤 고백을 하면서 살았는지 이 말씀 가운데 함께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그의 고백은 여호와를 목자로 삼고 사니까 아쉬울 것이 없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고백을 했는데 이 말씀이 공동 번역에서는 야훼는 나의 목자 아쉬울 것이 없어라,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 있으면 우리 인생을 살아가기에 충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시면 일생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린아이에게 엄마만 있으면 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만 있으면 아쉬울 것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소유와 권세와 명예 등 외적인 조건들을 행복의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행복의 완전한 요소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체험했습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그 자체로 만족하게 살 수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목자가 되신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돌보셨다고 고백을 합니까? 첫째로 여기 보니까 푸른 풀밭에 누이셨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양에게 푸른 풀밭은 먹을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푸른 풀밭은 양이 풍성하게 먹을 수 있는 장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영적인 의미로 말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충족시켜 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목자가 되시니까 필요한 모든 것을 충족하게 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또 다윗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쉴 곳 곧 안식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열심히 일하고 또 먹을 것을 먹었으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목사이며 작가인 필립 켈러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쓴 양과 목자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2008년에 우리나라 생명의 말씀사에서 이 책이 번역해서 출판이 됐는데 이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필립 켈러는 아프리카 선교사의 자녀로 자랐습니다. 그리고 호주에서 8년 동안 양치는 목장의 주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누구보다도 양의 생리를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 이 책에서 시편 23편 오늘 이 본문으로 선택한 이 말씀을 해석을 했는데 여기에서 푸른 초장에 푸른 풀밭에 누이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양이 가장 편안한 상태로 풀밭에 누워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적어도 양이 이렇게 편안하게 풀밭에 누이려면 몇 가지 조건이 갖추어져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 조건은 이리나 사자와 같은 맹수가 주위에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양과 싸움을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몸에 벼룩이나 벌레가 없어야지 편안하게 풀밭에서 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목초가 충분해야 풀밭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눕는다고 하는 이 말은 아주 평안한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모든 이 양에 필요한 것들이 다 만족스럽게 채워질 때에 평안하게 누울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모든 조건은 사실 한 가지만 채워지면 됩니다. 그것은 곧 목자인 것입니다. 양은 목자를 잘 만나면 목자가 이 필요를 따라서 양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좋은 목자가 되셔서 그를 푸른 풀밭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다윗의 영혼을 소생시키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소생이라고 하는 말은 글자 그대로 죽은 것을 다시 살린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다윗이 곤경 가운데 처해 있을 때에 자신의 힘으로는 이 곤경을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었지만 하나님이 건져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목자가 되심으로 그에게는 아무것도 아쉬울 것이 없었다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인생의 마스터키가 되어서 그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으므로 그는 아무것도 아쉬울 것이 없는 삶을 살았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 하나님이 여러분의 목자가 되셔서 이 새해가 여러분에게도 아무것도 아쉬울 것이 없는 새해였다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다윗은 고백하기를 여호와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할렐루야. 목자는 양을 인도하기 위해서 손에 두 가지를 들었습니다. 하나는 지팡이이고 하나는 막대기입니다. 그런데 이 목자가 든 지팡이는 위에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혹시 양이 목자의 인도를 받다가 길을 잘못 들어서 가시떨기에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절벽에 떨어지게 될 때에 이 목자는 그 구부러진 지팡이를 가지고 양의 목을 걸거나 다리를 걸어서 그 가시덤불과 골짜기에서 끌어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목자가 든 이 막대기는 맹수들이 양을 침입하려고 할 때에 그것을 물리치기 위해서 지팡이, 막대기를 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목자가 지팡이와 막대기를 들고 있으면 양은 평안하고 평탄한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8년 새해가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막대기와 지팡이를 드시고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양은 목자를 잘 만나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양이 그를 안전하고 평안하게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여러분의 삶을 이렇게 인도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다윗은 고백하기를 여호와 하나님이 목자가 되셔서 원수 앞에서도 상을 차려 주셨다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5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원수 앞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삶 속에는 수없는 원수들을 만나고 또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 중에 골리앗이라고 하는 사람과 싸움을 했습니다. 다윗은 그 골리앗과 맞서 싸우게 될 때에 도저히 자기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상대였습니다. 골리앗은 칼과 단창과 창을 가지고 나왔지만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물맷돌밖에 가지고 나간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이 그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위기 가운데서 골리앗에게 이겨서 블레셋에게 침략을 받고 멸망 위기에 있었던 이스라엘을 이제 그 위기 가운데서 구해낸 다윗인데, 그리고 그렇게 다윗이 그 공을 세우고도 평생을 바쳐서 충성하고 충복이 되어서 사울을 잘 섬기려고 했지만 사울의 질투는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기까지 했습니다. 다윗은 유대 광야로 도망해서 동굴 속에 숨어 지냈지만 사울 왕은 3,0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와서 광야 동굴 곳곳을 수색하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켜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그런 순간순간마다 원수 앞에서 상을 차려주셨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의 왕위를 찬탈하려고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다윗의 편이 되셔서 다윗을 보호하시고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다윗의 생애를 보면 다윗은 일생을 살면서 수없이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많은 원수들이 있었습니다. 대적자들이 있었습니다. 반대자들이 있었습니다. 배반자들이 있었습니다. 이때마다 때로는 사랑으로, 때로는 기도로, 때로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모든 원수, 대적자들, 배신자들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서 다윗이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목자가 되신 하나님께서 원수의 앞에서도 상을 차려 주시는 하나님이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수많은 원수들이 있습니다. 사탄 마귀가 그 원수이고, 또 우리가 세상에서 살면서 수없는 많은 영적 싸움을 싸워야 할 때가 있고, 또 세상에서 육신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도 많은 사람들이 적들처럼 우리에게 달려들어 우리를 무너뜨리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새해 만군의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목자가 되어 주시며 여러분에게 원수의 앞에서도 상을 차려주시는 그런 삶이 전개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의 목자가 되셔서 이렇게 인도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다윗은 고백하기를 기름을 부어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사실 다윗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어린아이였습니다. 형제들도 알아주지 않았고 부모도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사실 자신도 자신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을 부어주셨습니다. 그 기름 부음을 통해서 결국 다윗은 왕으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보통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보잘것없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삶에 기름을 부어주시면 우리는 이 땅에서 존귀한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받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런 일꾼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목자가 되셨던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의 목자가 되셔서 새해도 여러분을 은혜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 새해에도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